에이비엘바이오는 이중항체 기반 신약을 개발하는 국내 바이오 기업입니다. 항체 기술의 진화를 이끄는 회사입니다. 항체 치료제는 특정 표적을 인식해 질병을 치료하는 방식으로 항암과 면역 치료에 널리 사용됩니다. 단일 항체는 표적이 제한적이거나 치료 효과가 충분하지 않은 경우가 있습니다. 이중항체는 두 표적을 동시에 조절해 치료 효율을 크게 높일 수 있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는 면역 조절과 뇌혈관 장벽 통과 등 고난도 기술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제약사는 이중항체 플랫폼을 통해 기존 약의 가치를 확장하려 합니다. 에이비엘바이오는 기술 이전과 milestone, 로열티 기반으로 수익 구조를 설계하고 있습니다. 임상 진전, 추가 기술 이전, 플랫폼 확장 가능성을 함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는 신약 하나에 의존하는 회사가 아니라 항체를 더 똑똑하게 쓰는 플랫폼 기술로 가치를 만드는 바이오 기업입니다.